짜자자자 짜자.
고마워요.
뭐하세요? 아니 저건 존중이 부족한데? 웅덩이 안에서 싸우면은 아니 이거 세상이 잘못된 거 아니냐? 느껴야 돼. 그냥 박자 고투야.
정신은 버려라. 얕보지 않는 게 좋아.
할만한데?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뭐하냐? 아 근데 저거는 현우가 생각이 좋았는데 또 디테일 차이로 이긴 거죠.
없는 일이었을 뿐이야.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에?
전설지도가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허무해. 나 지금 허탈해. 이게 맞아?
이렇게 쉽게 죽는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안 쓰고 싶은데 쓰게 만드네.
제법 제대로 갖춰져 있는걸?
어떤
드디어 와이드 워커 나왔다. 나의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좋아.
얕보지 마.
바로
제가 곁에 있을게요.
바로 컷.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무스부터 박아.
근데요?
림버트 아이슈타인이라고? 슈타인 형은 인정이긴 해.
빛이요.
오, 반응했는데? 반응이 빠른데?
상처가 심해요. 싫어요. 치유의 치유해드릴게요. 같이 가요.
이건 어떻게 반응할 건데? 그렇지 않아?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더 강한 빛.
지금 치유해드릴게요.
이것도 반응해봐. 왜 반응하라니까 반응 못해. 나 서운해. 확실히 생나부터 뽑으니까 템 나오는 게 좀 부드럽긴 하네.
말이야.
특히 저 알파 먹을 때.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바바라 공이 조심해야 돼.
치유의 힘.
새끼 이거 뭐지? 미친 거야? 정신줄 놓은 거야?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근데 아쉽다. 바바라 선 넘은 거 원컵 내서 잘 잡았는데 이렇게 끝날 싸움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돈 모아서 혈팩으로 히노아 딱 가면 완벽해. 오케이, 무난하게 풀템 됐고.
치유해드릴게요.
바라던 대로 만들어졌어.
바바라 볼 줄 알았어 내가? 11한테만 안 걸리면 좋겠다.
경기 전엔 나도 모르게 기도를
동시안전지대가 시작됐습니다.
끝까지 이거 보고 있었거든.
우리 팀 상당히 터미네이트.
상대 다 템 좋아졌네.
손은 조금 다쳤나요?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곧 최종 안전지대가 시작됩니다.
지금 치유해드릴게요.
좀 뚫려야 되는데 우리가.
진짜를 보여주지. 이 힘은 모두를 위해.
아니 이거 구도가 갑자기 불리해졌는데.
제가 곁에 있을게요.
떨어지면 위험해요.
다르코가 못 참았는데? <laughs> 불리해졌는데 왜 지역을 내줘가지고 바바라 포탑 지우고 들어갔어야 됐는데 다르코가 박았네. 왜 못 참았어? 시간도 많을 텐데.
어이, 바빠 보이네.
아이씨. 이렇게 돼요.
왜?
이렇게 쉽게 죽는다고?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헤엄을 칠 줄 아나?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개바치네.
헤엄을 칠 줄 아나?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덴마 상대로 저게 좀 빡세.
우리 팀
저 평타 무시. W가 평타 무시도 가능한데 Q 투사체도 삭제한단 말이야?
여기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를 얕보지 마.
어? 아들 일로 안 갔네?
얕보지 마.
배 아프네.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따라와봐요. 방해돼요. 제가
어딜 보냐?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자, 지금부터 접촉 대상은 보상.
도망을 안 가 이걸? 괘씸죄 추가 사형.
이렇게 발전하다니. 환자는 있지만
자, 나갈.
나도 원하지 않았어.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조심해야겠죠?
이게 바로 진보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근데 확실히 체급이 높아가지고 원컴이 안 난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현재 남아있는
완벽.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그거 이 자식아.
이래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laughs> 바로 안 죽이지.
우리 팀
1업 끝나고 죽여야지. 귀찮게 시리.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훌륭한 팀워크를 보여주셨습니다.
해보던가. 잘 가라. 이지한데? 랭크에서 해볼만한데? 랭크 투입 나중에 해봐야겠다. 나쁘지 않은데?